바로 시작하겠다. 오늘 집 도착해서 풀에피 편집할 생각했는데 풀에피가 안 나와 있었다. 보통 이비오의 방송 뒤에 나왔는데 풀에피는 안 나왔다. 그리고 이비오의 새 영상이 업로드 되었는데 내용을 보면 다퍽품은 십일월 십일에서 십일일에 업로드를 시도 중이라고 한다. 분명 이번 주말에 나온다고 했는데 이비오 방송도 했는데 근데 안 나왔다. 그것은 바퍽품의 장난일까? 스테이크가 오늘 나오는지 물어봤다. 근데 다퍽품은 아니라는 듯한 사진을 보냈다. 그래도 거의 끝나간다고 답했다. 그리고 정말 미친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였다. 다퍽품이 스포도 뿌리는 걸 보니 진짜 풀에피 쿨타임이 돌았다는 걸 알려주는다. 시차 때문에 내일 나올 것 같다. 그게 아니라면 주말로 또 넘어갈 것 같다. 풀에피가 이 정도로 안 나오는 건 처음이다. 칠십육 편 풀에피는 이틀 만에 나왔는데 애니메이션 오류 때문에 좀 늦었다고 한다. 풀에피가 이 주 이상 걸리는 건 역대급이다. 아무튼 오늘은 풀에피의 업로드 날짜에 대해서 알아보았다. 이상이다.